근데 지금 검찰이 1심에서 무죄난 사건 항소하면 그게 유죄로 바뀌는 확률이 얼마나 됩니까?
대충 한 5% 정도 됩니다. 최종적으로. 네.
95%는 무죄를 한 번 더 확인하기 위해서 항소심 가가지고 생고생하고 있는 거예요.
네, 그런 상황.
검사들이 되도 않는 거 기소해가지고 유죄, 무죄 받고 나면 면책하려고 항소하고 면책하려고 상고하고 그러면서 국민들한테 고통 주는 거 아니에요?
네.
이걸 왜 이렇게 방치합니까?
원칙적으로는 지금 공소심의위원회가 있고 또 상고심의위원회가 있지만 내부 인사로만 지금 돼 있어갖고 기계적인 항소나 상고를 그냥 방치했거든요. 이 부분을 갖다 규정을 좀 고칠 예정입니다.
겸직하고 계신 강문태 상임 부회장님 수상하겠습니다. 전국 노래연습장 협동조합 이사장직을 겸직하고 계신 이승민 상임 부회장님 수상하겠습니다. 계속.